이거 딱 봐도 값비싼 것 같은데 감당 어찌 하려고 빼돌렸대? 그럼 이렇게 합시다. 운반도 내가 하고 물값에 반. 어쩔라요?
아따 뭐 그렇게 해봅시다. 근데 불렛씨. 와따 좀 봐라. 불렛 씨랜다. 그 호칭이 깔끔한디 내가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?
그냥 뭐 편하게 부르셔. 편하게.
아, 그러면 불렛 군?
아따 편하고 그냥 큐 사장이라고 부르소.
예, 그렇게 합시다, 큐사장님. 근데 실례지만 어디 큐시오?
블랙 큐시요.
파는요?
공공파요.
아따, 내가 그럴 줄 알았지. 그 공공일 할 때 일이 숫자 돌리마요. 더클래스 메탈불렛 큐 공공일.
맞지라?
아따, 나가 니의 고조 할배뻘이여. 더클래스 메탈불렛 엘 공공일 숫자 돌림. 내가 이럴 줄 알았지. 내가 처음 딱 봤을 때 이 트리거가 딱 우리 집안 사람이더라고.
네?
너 혹시 아버지 존함 어떻게 되냐?
더클래스 메탈 불렛입니다.
메탈불렛, 메탈불렛. 그 겨울만 되면은 먼지 끄집고 댕겨 고생하신 분 아니야.
근데요.
아따 이놈의 자식아, 응? 나가 너그 아버지랑 너 겁나게 친해불어야. 너 할아버지를 만났으면 행동을 어찌 쓰겠냐? 할아버지를 만났으면 절부터 해불어야지. 빨리 큰절 안 하고 뭐하냐? 뭘 멀뚱멀뚱 쳐다보고만 있냐? 빠따 큰절 안 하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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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고마해라, 고마해. 아따, 아저씨, 코팅 하려고 왔으면 코팅만 하면 되지. 뭐 그냥 씨앗 뛰기는 얘기 했었어. 에?
아따는 그런 직원인데 잊어보냐. 아버지가 불렀으면 퍼뜩퍼뜩 와야지. 규야, 여기 대부님이 아버지 먼지 끌고 댕길 때 많이 도와주셨어요. 여기저기 아는 케미컬도 많으시고 코팅도 잘하시는 분인께 너도 앞으로 대부님 말씀 잘 듣고 깍듯하게 모셔야 한다잉. 아따 근데 큰절 안 하고 뭐하냐.
대를 잇는 코팅 명가 더클래스 불렛 시리즈.